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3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을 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이같이 말하는 자들은 본향 찾는 것을 나타내니라. 저희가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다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추석 명절을 앞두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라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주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말씀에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며 또한 결단하게 하셔서 더 나은 본향, 저 천국을 향하여 다름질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잘 알다시피 히브리서는 11장이 그 믿음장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죠. 여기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제 소개되고 있는데, 고향에 가는 길이 아무리 막히고 힘들어도 명절이 되면 누구나 다 고향을 찾지요. 형편 때문에 명절 당일날 갈 수 없으면 미리 다녀오더라도 고향을 꼭 찾게 됩니다. 그곳에는 부모, 형제, 친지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요. 오늘 본문에 많은 믿음의 인물들이 소개되고 있지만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컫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 움직였던 사람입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하나님이 명하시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고 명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주저하지 않습니다. 누구와 의논하지 않습니다. 그 말씀에 그대로 순복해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난 사람이 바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입니다. 우리가 명절 때마다 이렇게 고향을 찾는 모습을 보면 아브라함의 모습과는 상반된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근데 육신의 본향을 찾는 것은 모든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누구나 할 것 없이 육신의 본향인 흙으로 돌아가고 맙니다. 반면 사람의 영혼은 소멸되지 않기 때문에 그 본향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합독을 하겠습니다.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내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취함.
아멘. 우리 인간은 시한적인 존재와 영원한 존재로 이렇게 만들어졌다라는 말씀을 지난주에도 언급을 했지요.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그 사람은 육신을 가리키는 겁니다. 흙으로 우리 영을 만드신 것이 아니라 육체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령, 산영이 되도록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 모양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이 바로 첫사람 아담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그 허리에서 나온 존재들이죠. 그래서 반드시 시한적인 존재인 우리 육체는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혜자 솔로몬 임금은 전도서 12장 7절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신은 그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니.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육체는 흙으로 만들어졌죠. 그래서 여전히 땅으로 돌아갑니다. 그 사람의 신분이 어떻든, 그 사람의 위치가 어떻든 우리는 반드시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시한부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 육신 속에 담겨져 있는 진짜 나, 그 영, 신, 그 영과 신은 바로 그것을 주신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게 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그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우리 영의 본향, 육신의 고향보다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솔로몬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더 나은 본향은 하나님의 집을 가리키는데 더 나은 본향을 알지도 못하고 찾지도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결단코 그 천국이 허락되지 않는다는 것을 성경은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이렇게 선포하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과 아버지는 늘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주님은 일러주셨습니다. 저 천국 들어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법, 진리가 바로 예수십니다. 그리고 예수 안에 있는 창조주 아버지의 생명이 바로 예수 이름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공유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죽은 영을 살려주는 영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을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그 아름다운 천국을 예비하셨다 할지라도 그 천국에는 들어갈 수 없는 영원히 불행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는 불신앙은요, 천국을 거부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못, 지옥 형벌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불신앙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이번 추석에는 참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친지들에게 정말 영원한 생명 되신 유일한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소개할 수 있는 참으로 좋은 전도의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죽은 영을 살려주는 영이신 예수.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45절을 통해서 이와 같이 선언을 합니다. 합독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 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아멘. 이 말씀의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됐다는 말은 결단코 소멸하지 않는 영원한 영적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근데 아담이 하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따 먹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소멸되지 않는 그 영이 죄를 가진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과 육체로 범죄를 하지만 그 책임은 모두 영에게 전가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산영이 되었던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불행한 존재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의 후예인 오늘날 지구상에 관한 70억 인구 모두가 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에 놓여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 위로 달려가신 겁니다. 얼마든지 12영이나 더 되는 천군천사 동원해서 유대병정 로마 군사들 다 진멸시킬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예수는 묵묵히 그야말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바로 십자가 위에 달려 피 흘려 죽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살려주는 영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을 하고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의 문제를 완전하게 도말해 주시는 하나님의 유일한 해결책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첫 아담은 사는 영이지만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께서도 직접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저께 <clears throat> 차 안에 지갑을 두고 내린 손님이 있었어요. 제가 늘 제 명함과 전단지를 나눠주니까 그분이 뒤늦게 그 사실을 확인했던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전화가 왔어요. 어디서 어디 가던 그 손님이었는데 택시 안에 혹시 지갑을 하나 <clears throat> 발견하지 못했냐고. 그러게 안 그래도 보관하고 있다고. 제가 전단지를 나눠주고 명함을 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연락이 올 줄 알았다라고 그렇게 말하고서는 어떻게 전달해주면 좋겠냐 <clears throat> 라고 얘기했더니 자기 주소를 보낼 테니까 착불로 이렇게 택배로 보내주시면 너무 고맙겠습니다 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차피 연휴 기간이기 때문에 이 연휴 끝나고 난 다음에 우체국을 통해서 보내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답글이 바로 또 왔더라고요. 목사님 고맙습니다. 착하게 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하게 살면 천국에 가는 걸로 생각들을 하지요. 착하게 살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것 갖고는 도저히 갈 수 없는 곳이 천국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왜? 우리의 영이 죄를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는 어느 누구도 그 아름다운 천국 아버지 집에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지만 그 종교의 배후에는 악한 영들이 있거든요. 원수마귀가 그만큼 미혹하는 유일한 수단이 세상 종교입니다. 그래서 간혹 손님들 중에 이렇게 종교는 다 똑같죠 라는 얘기를 하도 많이 하기에 제가 말씀 특강 가운데 일부러 그런 제목으로 특강을 하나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유튜브에.
세상 종교와 기독교의 다른 점에 대해서 말씀을 올렸는데, 그것을 보신 분들 중에는 고맙다고 전하는 분도 몇 분 계셨어요. 그렇습니다. 철학으로도 인간의 양심으로도 도덕으로도 윤리로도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바로 죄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독생자가 죄 속에 빠져있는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은 율법도 하나님의 법이거든요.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라는 하나님의 율법 때문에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신 겁니다. 그리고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죄의 문제를 다 단번에 처리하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예수님의 죽음은 바로 인류의 죄를 짊어진 대속의 죽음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증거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 다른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그 진리를 많은 사람들에게, 세상 모든 민족에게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는 바로 복음인 겁니다. 복된 소식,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도 보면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으리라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죄를 받으리라는 것은 형벌을 받으리라는 의미하고 좀 다릅니다. 정죄를 받으리라는 말은 지옥으로 영원히 던질 수밖에 없는 사형 선고를 하는 것이 정죄입니다. 달리 말하면 심판입니다. 법관의 그 판사가 법정에서 5년 징역에 언도함 꽝꽝꽝, 이게 정죄입니다. 이게 심판입니다. 그러니까 마귀와 함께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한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못, 저 지옥에 던지우지기로 이렇게 선포되는 것이 바로 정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목적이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구원이 목적이라고 요한복음 3장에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이번 한가위를 맞이하면서 정말 오랜만에 찾는 고향에 가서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부모 형제들에게 정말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참 좋은 기회로 활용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계시록 20장 15절에 이렇게 선언하고 있거든요. 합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아무리 세상에서 양심적으로 살고 성공을 하고 많은 지식을 얻고 그랬다 할지라도 그야말로 하나님의 생명록에 기록되지 않는다면, 결혼하셔서 자녀를 낳는 순간에 그 자녀가 어떤 착한 일을 한다거나 부모에게 엄마 아빠 말하기 전에는 내가 호적에 올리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 가지는 부모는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그야말로 그 생명이 태어나는 순간 호적에 올리겠다는 마음을 갖는 것과 똑같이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믿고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생명록에 그 믿는 사람의 모든 이름은 기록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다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를 알아야 되거든요. 고향을 찾는 모든 분들이 참 아름다운 귀한 선물들을 이렇게 준비해서 가는 것을 보게 되죠. 사실 한 수개월 전부터 유튜브에서 제 동영상을 보고 매월 얼마씩 이렇게 후원하는 감리교 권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그 권사님 연세가 70대 초반이신데 제가 추석을 앞두고 그런 마음이 자꾸만 들더라고요. 기도하는 중에 이 권사님을 꼭 한번 찾아뵙고 정말 식사라도 한번 따뜻하게 대접을 하면 좋겠다. 더더구나 그분 하시는 일이 몸이 좀 무척 힘든 그런 일이기 때문에 글루코사민 젤 크림하고 또 프로폴리스 치약을 몇 개라도 이렇게 갖다 드리면서 식사 대접하고 와야지 하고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보통 한 7시쯤 퇴근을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난주에 좀 마음을 먹고 작심을 하고 그 권사님을 찾아뵈었습니다. 마치 고향에 있는 형님을 뵙는 듯한 그런 마음으로 정말 처음 얼굴을 뵙지요. 그리고 뭐 긴 시간 아니지만 한 시간도 채 안 되는 시간이지만 함께 식사하면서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누고 그랬는데, 그 권사님이 목사님이 일부러 나를 만나려고 오셨으니까 내가 열방교회 찾아가서 목사님을 뵈야 도리인데 이렇게 찾아가까지 오셨으니까 식사 대접은 마땅히 제가 해야 된다 그러면서 식사 밥 계산을 식대 계산을 하시더라고요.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권사님 댁으로 이렇게 모셔다 드리는데 일부러 또 간장게장까지 이렇게 선물을 해주시는데 내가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죄송하기도 하고 바로 그게 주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에 고향을 찾지 못하는 많은 분들이 있을 겁니다. 마음으로라도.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범위 내에서 좀 부모를 향한 그 효심을, 형제 자매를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을 이렇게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참 좋겠는데, 가장 우선적으로 주의 복음을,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가득 찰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기회로도 삼으시고, 그리고 모두가 다 함께 언젠가 이 세상을 떠날 터인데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듯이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이같이 말하는 자들은 본향 찾는 것을 나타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과 사라에 대한 내용을 언급하고 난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바로 이 본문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 그랬습니다. 그야말로 구약의 모든 믿음의 인물들은 먼 훗날 이 땅에 오실 메시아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멀리 바라보면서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신약에 사는 저와 여러분은 이미 이루어진 성취된 하나님의 약속, 구원의 약속을 알고 소유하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복된 사람들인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가 하는 것을 바로 참 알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이같이 말하는 자들은 본향 찾는 것을 나타냄이라 하면서 저희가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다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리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사라는 얼마든지 자기의 육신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가 돌아가야 될, 그야말로 우리에게 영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달려갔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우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면서 힘이 들고 어려워도 때로는 어떤 고통 속에 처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그야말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주님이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정말 육신의 고향을 찾을 줄 알면서도 더 나은 본향, 영혼의 고향을 전혀 알지도 못하고 찾지도 않는 그러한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소식을, 그 생명의 약속을 널리 널리 전하라고 우리 모두를 먼저 택하여 부르셨은 줄 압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시고 위임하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이번 추석 한가위를 통하여 사랑하는 친지와 이웃들에게 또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온전히 소개하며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저 요단강 건너편에 찬란하게 되는 집 예루살렘 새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주님을 예배하며 11조와 여러 가지 모양의 헌물을 드렸습니다. 택시 전도에 동참하는 손길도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섬김이 하늘의 귀한 상급이 되게 하시고 주의 복음 전파하는 데 큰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들마다 주님 함께 하셔서 그 믿음의 증거들이 보여지게 하시고 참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펼쳐나가는 일에 동참하며 앞장설 수 있는 은혜 위에 은혜까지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545장 부른 다음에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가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픔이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먼 그늘 해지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힘쓰보라. 내가 걱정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줄 속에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내가 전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 영광 집에 가실 맘이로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인도하심과 축복하심이 중추절을 앞두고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살아가리라 결단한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자녀들과 경영하는 모든 일들과 삶의 터전 위에 또한 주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주님의 모든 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